안녕하십니까. 중증장애자와 중증질환자 무엇에 차이가 있고 또 어떤 기준을 가지고 정하는가, 그리고 에프 원 파이브 양육 비자로 초청할 때, 양육 도움 비자로 초청할 때, 예, 중증질환자 또는, 또는 중증장애자는 어떻게 정의하고 그에 따라 비자를 허락하는가 하는 점을 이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참 비자 따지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아주 묘한, 아주 신비한 그 내용까지 있는 것이 비자이죠. 자, 비자 받기도 어렵지만 비자에 대해서 뭘 알아야 받죠. 그냥 뭐 생각해가지고 막 만들어가지고 그냥 초청하면 오는 줄 알고 막 이런 분들 굉장히 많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원리를 알아야 내가 초청한 비자가 제대로 발급이 되고 또 내가 중증 질환자라고 주장하는 것과 내가 중증 장애자라고 주장하는 것이 예, 맞아떨어져야 되죠. 내가, 나는 중증 질환자라고 생각하는데 예, 그것을 검토해보면 중증 질환자에 해당이 안 될 수 있고, 나는 중증 장애자라고 막 우기고 싶은데 예, 그 비자를 허락하는 영사가 보는 그 내용에는 중증 장애자가 아니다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예, 어떻게 보면 어려운 문제이기도 하지만 그것을 파악하는 데는 굉장히 힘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개념을 우리가 알자. 기본적인 개념도 모르면서 그냥 막 영사가 나쁘니 뭐 나쁘니 이런 쓸데없는 소리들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솔직히. 예, 그런 분들 보면 어떻게 보면 좀 내가 영사라도 혼을 좀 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영사 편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편을 들어야 되니까 여러분들 편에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중증 질환자와 중증 장애자, 이것은 뭡니까? 두 개 다 중증이다 이러면 심각하다. 어, 뭐 그냥 보통 감기 정도로는 중증이라고 안 그러잖아요. 심각한 질환 또는 심각한 장애가 있다. 이렇게 봐야만 되는 거죠. 그래서 뭐에다 초점을 맞춘다고요? 심각하냐 안 하냐, 심각, 이 단어의 기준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냥 보통 뭐 아프다, 이건 중증이 아니잖아요. 그 중증은 아니, 중증은 아주 심각해야 돼요. 그 심각한 것을 가지고 중증 장애자 또는 중증 질환자라고 한다. 네.
그래서 뭡니까? 활동에 제약이 있는 사람이죠. 이분들은 활동에 제약이 있다. 그래서 우선 중증 질환자를 보면은 심장질환, 심장, 심장이죠. 가슴 여기 심장, 그 다음에 뇌, 뇌혈관 질환. 여기에 중증도에도 중증 질환자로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냐? 당연히 들어가죠. 뭐 치매라든가 이런 거 중증 질환자 아닙니까? 그리고 풍 맞았잖아요. 풍 맞아서 팔도 못 쓰고 머리 이렇게 정신도 이렇게 말도 아둔하고 이런 분들 다 중증에 들어가는 겁니다. 중증 질환, 질환에 들어갑니다. 뭐 뇌경색, 예, 뭐 뇌종양, 뭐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예, 중풍 이런 것들도 거기에 들어가는데 이건 뭡니까? 아, 선, 산정특례라고 하죠. 산정특례, 진단비 등에서 주로 이런 것들을 중증질환자라고 따지고 질병의 종류, 그 다음에 치료의 난이도, 치료가 잘 안 되죠. 치료의 난이도 이런 거에 따라서 중증질환자라고 부른다. 개념. 예. 그러면 중증장애는 또 뭐야? 야 임마, 중증장애는 뭐냐? 너 알고 있냐? 이렇게 여러분들이 또 질문을 하셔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중증장애자는 뭡니까? 장애 등급이 일 급에서 육 급까지 있잖아요. 일 급에서 육 급까지 장애 등급이 있는데 제일 센 장애 등급이 일 급이에요. 또 어떤 분은 거꾸로 육 급이 제일 급, 급수가 높은 줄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육 급, 오 급, 사 급, 삼 급, 이 급, 일 급. 이래서 일 급이 장애가 제일 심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 장애로 인해서 생활이 현저하게 힘들다, 곤란하다 하는 것이 신체적, 정신적 장애를 가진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중증 장애자라는 거죠. 이것이 장애로 인해서 사회 또는 가정생활에 제대로 본인이 독립적으로 생활을 할 수 없는 사람이죠. 수행이 어렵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것이 중증 장애자다. 일 급에서 육 급까지 있다. 일 급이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이 급, 삼 급, 사 급, 오 급, 육 급까지 있다. 이렇게 되는 것이 이제 장애 등급입니다. 장애 등급. 그러면 이제 적용 및 지원 차이가 있는데 중증 장애의 적용, 지원 차이는 뭐냐? 일단 중증 질환자, 어, 병이 있는 사람, 이 사람은 의료, 의료비를 지원해 주잖아요. 의료비를 지원해 주고 산정특례, 진단비 이런 데서 예, 혜택을 받고 질병의 치료와 관리에 중점을 둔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중증장애는 뭡니까? 장애인 복지법에 따라, 따라 다르죠. 장애인 복지법에 따라 장애연금, 보조기기 지원, 일상지원 등 다양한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것까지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잖아요. 어, 그런데 이제 비자 문제와는 관련을 또 다시 재어봐야 돼요. 일단 이 설명을 먼저 들으시고 나서, 자, 그러면 정리하면 중증질환자, 이거는 질병의 심각성, 중증장애자는 장애의 심각성으로 인해서 일상생활이 어렵다, 이런 거 아닙니까? 여기서 차이가 지는 겁니다. 중증질환자 산정특례, 이거는 뭡니까? 진단비와 뇌혈관 그리고 심혈관, 예, 진단비를 이제 그 지원해 준다는 거잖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장애 등급이 있는데 이분들은 장기 요양 등급, 뭐 차이점 이래 가지고 이제 나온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우리가 그 알아볼 수 있는 계기 굉장히 이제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걸 한번 보면요. 예, 뭐 육십오 세 이상이더라도 어, 혜택을 제대로 못 받는 사람이 있고 혜택을 많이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장애 등급이나 장기 요양보험 신청에 뭐 병원에 문의하세요 이런 건 이제 다 광고성이다. 이게 광고성. 예. 그 다음에 연금 정보 이런 것도 우리가 알 필요는 없죠. 그러면 우리는 뭐를 알고 싶느냐? 진짜 알고 싶은 것은 이것이 아니잖아요. 진짜 알고 싶은 건 뭡니까? 예. 특이한 걸 알고 싶은 거예요. 특이한 걸 알고 싶은데 우리가 잘 모르고 있잖아요. 바로 그것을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제 중증장애, 중증질환자에 대한 이론적인 구성은 끝났고 이번에는 이거와 발급, 비자 발급과의 문제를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초청 자격은 초청인은 에프 원 하이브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결혼 이민자, 결혼 이민자의 본국 가족, 본국 가족이죠. 결혼으로 온 여성 또는 남성의 본국 가족이어야 합니다. 라는 게 기본이죠. 당연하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초청할 수 있는 사람은 결혼 이민자의 한국인 배우자, 한국인 배우자. 두 번째는 결혼 이민자가 이제 영주권 가지고 있는 경우, 예, 그 결혼 이민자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기 이름으로 신청할 수 있죠. 세 번째로 한국 국적을 취득한 분이죠. 예, 이분이 신청할 수 있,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하면 한국 영주권이나 국적 받은 그 외국인 배우자분도 신청할 수 있다. 예.
다만 이제 한부모 가정인 경우에는, 한부모 가정인 경우에는 영주권이나 국적이 없어도 외국인 가족을 초청할 수 있다. 지금 중증장애, 중증질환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 어떤 분이 대상인가? 중증장애, 중증질환자 도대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설명드리면, 결혼 이민자 또는 한국인 배우자 또는 자녀 중에 중증질환자가 있느냐, 또는 요와 똑같은 중에 중증장애가 있는 사람이 있느냐, 이것이 이제 기준입니다. 그 두 가지가 기준이죠. 장애자와 질환자. 그럴 경우에 우리가 이제 중증 질환은 어디에 나타나 있습니까? 본인 부담금, 본인 부담금 산정특례에 관한 기준, 이것도 보건복지부의 기준이라고 합니다. 보건복지부 고시에 정한 중증질환 또는 중증장애인이다. 그러니까 중증장애 또는 중증질환, 그러니까 심각한 이라는 게 들어가죠. 심각한 질환, 심각한 장애, 여기에 해당되면 해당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본국에 초청할 수 있는 가족의 범위는 누구냐? 예, 결혼 이민자의 부모님, 부모님 또는 이제 민법상, 민법상 성년인 형제자매, 민법상 성년인 형제자매, 그러니까 뭐 처형이나 처제 또는 뭐 시아주버니나 예, 시동생도 올 수 있죠. 그래서 예, 특별한 경우에 예, 이런 것들이 있다. 그러면 전혼관계 출생자녀, 전혼관계. 예, 전혼관계는 뭡니까? 부모님의 전혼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럴 때도 이제 특별한 경우에는 부모가 입국할 수 없는 사유가 있는 경우에 그분도 초청이 가능하다. 이건 여러분들 처음 아셨을 거예요. 안 가르쳐 주거든요. 저도 오늘 처음 알려드리는 거예요. 네. 굉장한 거죠. 네, 굉장한 소득을 여러분들이 지금 올리고 있는 겁니다. 초청 횟수 및 제한은 이런 경우에는 초청 횟수 제한이 없다. 계속 그냥 그 질환이 완치될 때까지 또는 장애가 없어질 때까지 계속 초청할 수 있다. 예. 어떻게 보면 도움을 계속해서 받을 수 있는 좋은 조건이 될 수도 있지만, 그 도움을 주러 오시는 분은 오히려 너무 일이 힘들어서 병이 날 수도 있다 하는 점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증 질환자일 경우에 우리가 서류를 내야 되는데 중증 질환이 있다는 서류를 무엇으로 증명해야 되느냐? 그냥 의사가 중증 질환 이러면 되냐? 그렇지 않잖아요. 이 병명이 있어요. 병, 병명 코드, 코드 넘버가 있습니다. 병명 코드, 이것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이 이제 진단서를 끊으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중증 난치 질환이라 상정 특례에 관한 거다. 여기에 보면 진료비 영수증이라든가 이런 게 다 있습니다. 이것을 첨부하면 됩니다. 중증 장애인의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장애 그 인 등록증 있죠? 어, 그것을 이제 첨부하시면 어, 중증 장애인이라는 게 이제 확인이 되지 않습니까? 자, 이런 것이다. 그래서 이제 유의해야 될 사항은 여러분들이 이제 초청장 또는 신청 서류에 이런 내용들을 정확히 기재를 해야 되고요. 빠지면 안 돼요. 뭐 내용이 빠지니까 인정을 못 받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비자가 안 나오면 뭐 안 나왔다고 그냥 막 욕하고 이런 거. 욕하고 이런 건 소용없어요. 본인이 그것을 준비해서 잘 뭡니까? 서류에 첨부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빠진 거 또는 허위 기재 사실을 하면 안 되죠. 그러면 심사가 늦어질 수 있다. 계속 어, 이거 확인해야 되니까 이 뭐 이거 이거 확인이 안 돼 이러면서 또 확인 기간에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런 의심을 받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 예, 그 다음에 그 옛날에 장인 장모 또는 뭐 시어머님 시아버지 또는 형제 자매가 왔었을 경우에 이분들이 불법 체류를 했거나 뭡니까? 한국에서 뭐 형사처벌을 받았거나 이런 경우에는 발급이 안 될 수 있습니다. 발급이 안 될 수 있다. 비자가. 예, 이런 경우죠. 그래서 우리나라 체제로 본다면 자녀 양육 지원 사유와 중증 질환, 중증 장애 사유를 한 군데다 묶었죠. 그래서 이것이 어, 보통 이제 양육 지원 뭐 이런 목적으로 이제 초청한다 해가지고 이제 초청장을 작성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 중요하고 우리나라에서 이러한 제도를 굉장히 저는 잘 만들었다, 이렇게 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을 뭐 만드는 사람들은 얼마나 또 생각을 깊이 하고 많은 자료들을 가지고 연구를 했겠느냐 하는 생각까지를 가진다면 참 그 잘 만들었다. 어, 나쁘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진짜 그 도와주려고 했구나.
이런 경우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은 어쨌든 뭐 비자만 안 나오면 불만하는데 비자가 안 나오게 하는 것은 쉽죠. 잘못 쓰면 안 나오잖아요. 나오게 하는 게 굉장히 까다롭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것이 제대로 비자가 나오게 하려면 행정사 사무실을 찾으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아, 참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이제 있는데 우리가 중요해야 한 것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그 기본적으로 초청을 할 때, 야, 비자 신청서도 있어야 되고 여권도 있어야 되고 여권용 사진도 신청서에 첨부해야 되고 초청자의 신분증명서 복사본 이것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 외에도 많은 서류들이 있지 않아요. 그 서류들을 잘 준비하셔야 된다는 것이고요. 이제 중증질환자나 중증장애자는 여기에 따른 자료를 충분히 우리가 제출을 해야 되고, 장애 정도다. 그러면 장애가 구체적으로 기록된 것들을 서류를 발급받아서 제출하는 것이 유리한 조건에 있다. 자, 장애, 예, 질환도 역시 산정특례 대상이라는 내용, 대상이라는 내용이 기록된 진단서, 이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아니면 영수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점을 설명드렸습니다.